부활절이 지난 주일입니다. 하얀색 백합이 정말 예쁘게 활짝 폈습니다. 예쁜 별들이 모여 앉아서 꽃들 사이에 내려앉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늘어진 키 작은 조팝도 자잘한 꽃들을 피우며 서로 대화를 하면서, 어, 함께 하네요. 이번 주일의 꽃들 소재를 보면 그 백합, 그리고 스토크, 음, 그리고 미니 장미, 어, 스프레이, 이 꽃들이 제각각 향기를 많이 품고 있는 꽃들입니다. 어, 이렇게 꽃들이 향기가, 어, 없는 꽃들을 선택하기가 또 때로는 쉽지가 않지만, 향기가 있어서 좋을 때도 있지만 이 꽃들의 향기가 너무 강해서 그 설교하시는 목사님께서나 또는, 어, 대표기도 하시는 장로님, 그리고 앞줄에 앉아 계시는 성도님들이 이 꽃들의 향기가 너무 강해서 예민하신 분들은 재채기를 하실 수도 있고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어서 이번 주일 이 백합을 그리고 다른 꽃들의 그 향기를 조심하면서 아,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금요일 꽃을 구입을 하고 금요일에, 어, 디자인을 다 했습니다. 그 이유 중 하나가, 어, 향기를 좀 더 미리 발향을 시켜서, 어, 은은한 향기가 날 수 있도록, 음, 그렇게 계획을 한 겁니다. 우리가 그 교회의 꽃을 디자인하기 위해서 소재들을 선택하고 또 디자인할 때 참 많은 생각들이 많고, 어, 많은 연구를 하게 됩니다. 누구나 예배당에 들어와서 강단을 바라볼 때, 어, 정말 균형 잡힌 그 꽃 작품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예배자의 마음을 가다듬을 수 있는 그런 도움을 주는 작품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제가 오랫동안 꽃을 디자인하고 꽃을 만지면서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.
정말 아무리 예쁜 꽃이 강한 향기를 뿜어내면 때로는 그 향기로 인해서 약간의 불편함을 줄 때도 있는데, 정말 나는 어떤 향기, 어떤 향을 내고 살아가는 것일까? 혹시라도 나로 인해서 나에게서 풍겨나는 향기로, 냄새로 인해서 불편함을 주거나 부담을 주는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닐까. 이번 주일도 그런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정말 이 아름다운 꽃들이 한 송이, 두 송이, 한 다발 이렇게 모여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내듯이 우리들도 우리에게 각자에게 있는 아름다운 향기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또 칭찬받는 그런 자리 자리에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